어떤 연구를 하면서, 하면서 뛰어난 창의성을 가지고 싶으신 분 있으실까요? 손 한번 들어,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들면서 창의성이 늘어날 수도 있어요.
뭐 적는 사람들은 다 되는 거예요.
아, 한번 들어주실까요? 아, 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교수님은 어떤 특성을 가진 사람이 창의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아, 전 창의성이 좀 없는 것 같은데요. 제가 아는 누구는 노래도 하고 책도 쓰고, 어, 왜 웃으시죠?
<laughs>
서로 짠 것 같아요, 다.
네.
어, 안 짰는데?
아, 짠 거 아니고, 예.
<laughs>
그, 연구실 후배로 보면서 이제 저는 공부만 했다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 관심사가 있고 능력이 있고 하다 보니까 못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창의성이라는 게 저는 이제 없고 없으니까 이제 하고 싶어서 들었는데 음, 한 분야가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있고 지식이 있고 그것들을 연결할 수 있으면 어, 원하, 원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과정과 상황에서 이제 약간 우연히 튀어나오는 게 창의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맞습니다. 너무 좋은 답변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그 실제로도 그 학문 간의 융합이라는 창의성의 요소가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고요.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혹시 창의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어떤 사람이 창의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창의성이 그냥 아무것도 없는 데서 창조한다기보다는 뭔가 가진 지식에서 새로운 걸 이렇게 발견하는 거니까 다양한 것을 많이 탐구하고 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창의성.
음, 음. 아, 다양한 관심. 아, 네. 네, 맞습니다. 아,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혹시 창의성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네, 어떤 사람이 창의적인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창의적인 연구를 할 수 있을까?
창의성이요? 아,
인류사에 딱 기록된 위대한 업적을 어떤 사람이 만들 수 있을까?
내가 더 대표적인 사람을 아는데.
아!
네.
<laughs> 예, 얘기하고
아유, 계셨구나.
잠시만요.
싶었는데 예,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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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고 딱 얘기하고 싶었군요.
어, 아니, 아니, 제가 창의적이라는 게 아니라 창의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서 한 겁니다.
아, 네. 아, 네네네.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저, 저,
그 저도 공부를 좀 많이 해봤는데 그 참 창의성에 대한 오개념이랄까를 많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새로운 거 이퀄 그냥 새로, 그 창의적인 거.
맞습니다.
근데 굉장히 새롭고 톡 튀는 아이디어이긴 한데 쓸모 없으면 그건 미친 생각이라고, pseudo creativity라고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Pseudo 창의성처럼 보이지만 아니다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가짜. 네.
그래서 새롭기도 하고 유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창의성을 어 아까 서열 선생님이었나?
음,
네. 그 기존 것을 새롭게 조합해서 유용한 걸 만들어내는 것. 그런 면에서 볼 때는 과학 창의성, 이제 내용도 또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문학 창의성이 있고 또 뭐 예술 창의성도 있고 할 건데 과학 창의성, 그런 면에서는 컨텐츠라이프에서 과학 창의성은 과학적으로 새롭고 유용한 걸 만들어내는 능력 또는 뭐 그런 자세, 예, 라고 생각하고, 또 그 레벨도 또 저는 좀 고려해 봐야 된다고 해요.
맞습니다.
학생 창의성, 과학자 창의성, 지금 과학자를 말씀하실 것 같아서 관심을 가지고 여기 왔는데요.
네네네.
어, 학생들이 새롭고 과학적으로 유용한 걸 만들어낼 수 있는데 교사가 성인이 볼 때는 그 새롭지도 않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학생 레벨에서 새롭고 뭐 유용한, 그다음에 이제 과학자들은 인류 전체 레벨에서 볼 때 새롭고 유용한 걸 만들어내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아, 창의성 대가께서 <laughs> 와주셔가지고, 네, 아, 네, 네, 저도 아, 유용성과 또 어떤 레벨이 있다.
아니, 아니, 제가, 제가는 아니고 그냥 관심 있는 사람입니다. 네.
창의성에 대해서 좋은 관점을 제시해 주셔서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 저는 이 책을 쓰는 과정에서 떠올랐던 생각을 이렇게 <clears throat> 정리, 아니, 정리를 한번 해본 것이고요. 그 연구라고 할까? 이, 이 발표의 목적은 그 저명한 생물학자들이 연구 업적을 어떻게 산출하는 과정에서 어떤 창의성 요소를 보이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공통된 상황적 특성에서 주로 작용한 창의성 요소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네, 공통된, 공통된 상황적 특성이라는 것은 이 학자들마다 보니까 비슷한 점이 많이 발견이 돼가지고요. 창의성 요소 말고 어떤 상황이 비슷한 점이 발견이 돼서 아, 이거는 좀 한번 제 나름대로의 고민을 넣어서 가미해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서관에 있는 사람들, 네? 이거 도서관에 있는
<clears throat> 생물학계 각 분야에 큰 업적을 쌓았거나 열정을 보여준 일곱 명의 생물학자로 다윈, 멘델, 오파린, 갈디카스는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리키 재단 아시죠?
경쟁성 운동인가?
그 제인 구달이랑 이렇게 했던 그런 사람들인데 이, 이 학자는 비루테 갈디카스는 여성 과학자로서 어, 오랑우탄에 대해서 어, 연구를 한 어, 사람입니다. 그 왓슨과 크릭, 테일러, 도킨스를 선정했고요. 이들의 자서전, 저서, 논문들을 살펴보면서 창의성 요소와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상황적 특성을 추출해 보았습니다. 창의성 요소를 찾아내는 과정에서 김성훈의 창의성 구인과 범주를 사용했고요. 창의성 범주 빈도는 아래와 같이 계산 방법을 사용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김성훈 교수님에 의하면은 창의성이란 새로운 추구력, 산출물 양산력, 가치로운 추구력을 포함하는 복합적인 특성이라고 정의하였고요. 그 새로운 추구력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기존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참신하게 생각하는 힘, 그리고 산출물 양산력이라는 것은 그것이 발전을 하고 있고 인류 역사의 역사 과정에서 어, 어떤 아이디어를 주는 그런 생명체가 진화를 하고 있고 그런 아이디어를 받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런 것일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발견한 특성은 대부분의 생물학자에게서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생각을 가진 경쟁자가 거의 대부분의 학자에게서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 신기해서 한번 논의를 해보고 싶어서 가져왔고요. 예를 들어 다윈에게는 월리스라는 학자가 있었고 멘델에게는 드브리스, 코렌스, 체르마크라는 학자가 나중에 멘델의 그 논문을 발견하게 되죠. 비슷한 생각을. 그리고 오파린, 홀, 오파린에게는 홀데인이라는 학자가 있었고 왓슨과 크릭에게는 폴링이 있었고 가이드 카스에게는 맥키넌이 있었고 서로를 인지한 학자들도 있지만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전혀 다른 장소에서 따로 연구를 하다가 갑자기 비슷한 생각을 어쩌다가 우연하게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좀 이런 경쟁자가 나타나는 특성이 있는데 왜 그럴까? 이런 것을 창의성의 요소랑 좀 연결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면은 경쟁자들보다 탁월함을 보이고 위대한 업적을 남기는 데에는 이들 생물학자들의 성실성, 아까 많이 보였던 성실성이나 학문 간의 융합, 자기 연구에 대한 확신과 같은 창의성 요소들이 주돈, 주된 원동력으로 작용해서 경쟁자들보다 탁월함을 보일 수 있게 하는 그런 창의성 요소로 발휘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러한 창의성 요소들이 경쟁자들보다 더 빨리 아이디어를 구성하고 세상에 공표하도록 그, 어, 한 몇십 년 차이가 나는 학자도 있지만 그래도 한 거의 한 달 차이, 뭐 일 년 차이 이 정도의 간격으로 다윈과 월리스 같은 경우는 거의 동시에 발표를 하게 되죠. 원래는 다윈이 먼저 발, 발견을 했다가 죽고 나서 발표해달라고 했는데 <laughs> 이, 이, 이게 월리스가 거의 또, 똑같은 생각을 같이 발표하고자 하는 바람에 같은 학회에서 어, 같은 장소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 연구에서도 혹시 적자 생존이 <clears throat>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고요. 적자 생존은 아시다시피 진화상으로 환경에 최적으로 적응한 동물이 살아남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잡아먹히고 안 먹히고 하는 관계에 있다면 잡아먹히는 말과 살아남는 말의 발자국의 차이는 단 한 발자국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차이, 한 발의 차이를 만드는 것은 혹시 제가 분석했던 그런 창의성 요소들, 창의성들이 작용을 해서 어, 경쟁자들을 보다 한 발 앞설 수 있게 만든 그런 요인으로 작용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론을 내자면은 일곱 명의 저명학, 저명학자들에게서 열여섯 가지 창의성 요소가 나타났고, 가장 많이 나타난 요소는 성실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나타난 창의성 범주는 산출물 양산력의 범주였고요. 가장 많은 창의성 요소를 보인 학자는 왓슨과 크릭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의 생물학자에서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생각을 가진 경쟁자가 나타난다는 공통된 상황적